네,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김한이고 나이는 36살, 그리고 저는 해외에서 공부를 하다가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조기 귀국하게 된 휴학생입니다. 일단 갑자기 한국으로 귀국하게 돼서 뭐를 해야 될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. 근데 제 전공이 외국어 쪽이거든요. 네, 그래서 전공을 살려서 여행업계에 취업을 했는데 막상 코로나 때문에 일이 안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점점 늦춰지고 늦춰지는 바람에 정말 뭘 해야 될까 고민이 많다가 친오빠가 너 공인중개사 공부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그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. 네, 일단 제 주변에는 공인중개사 준비하시는 분들이 아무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어떠한 정보도 없어서 어디서 공부를 해야 될지 되게 막막했어요. 근데 해커스 커리큘럼이 너무 좋았었어요. 교재도 정말 읽기 쉽게 간결하고 되게 요목조목 이렇게 정리를 잘 해놔가지고 저는 교재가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. 그래서 바로 고민 없이 수강하게 되었습니다. 나중에 합격하고 보니까 다른 타 학원들은 공과금이랑 이런 거 세금 그런 거 다 빼고 합격 주더라고요, 환급을. 근데 여기 저는 환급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결제한 금액 그대로 환급을 받았기 때문에 정말 그런 시스템이 너무 좋았습니다. 정말 근데 환급을 해주신다길래 진짜 환급이 될까라는 생각이 많았어요. 근데 바로 입금해 주시더라고요. <laughs> 네, 딱 그 결제한 금액 그대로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정말 이렇게 공짜로 공부해도 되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좀 죄송하기도 하고. <laughs> 그래서 제가 가족들한테 고기를 그날 샀거든요. 네, 그래서 가족들이 너무 좋아하고 해커스에도 너무 감사합니다. 해커스에서 커리큘럼이 정말 간결하게 됐고 일단 어떤 걸 들어야 될지 딱 알겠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또 선택한 교수님들이 정말 너무 좋았어요. 일단 교수님이 좋아야지 공부할 맛이 나잖아요. <laughs> 네, 그래서 교수님이 좋았고 그리고 교재도 깔끔했고, 네, 그리고 또 저 준비하는 내내 모의고사를 한 달에 한 번씩 볼 수 있더라고요. 네, 그런 점이 정말 좋았습니다. 과목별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일단 저는 학개론이 정말 걱정이 많았거든요. 개론이 저 법 공부도 전혀 해보지 않았지만 경제 쪽으로도 제가 좀 부족한 점이 많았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이 정말 많았는데 5월 달에 제가 강양구 교수님 숫보기 요약 강의를 들었거든요. 근데 거기 이 책도 가져왔어요. <laughs> 근데 책을 이렇게 가져왔는데 학개론이 원래 이렇게 책이 되게 두껍거든요. 근데 교수님 그 개인 책인데 이거는 정말 얇고 이 책 한 권으로만 제가 공부를 했거든요. 네, 여기에 시험에 나오는 건 정말 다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정말 시간적으로도 너무 좋았고, 그리고 교수님의 이런 수업 스타일이 딱 시험에 나오는 것만 딱딱 집어서 이렇게 해주시기 때문에 정말 좋았습니다. 저는 일단 공시법, 저 공시법이 정말 어렵거든요. 근데 그래서 제가 지적법이랑 등기법이 있잖아요. 근데 등기법은 제가 기본서로 공부를 못했어요. 시간도 없었고. 그래서 제가 양기백 교수님을 수업을 들었어요. 근데 양기백 교수님의 그 9월, 10월 달에 동형 모의고사 그리고 백선 그것만 제가 풀었거든요. 네, 다른 거 안 듣고 <laughs> 네, 그것만 듣고선 딱 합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정말 양기백 교수님 그 자료들에는 정말 딱 시험에 나올 것만 이렇게 딱딱 집어주시는 그런 자료들이 정말 많았어요. 그래서 제가 합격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학개론 황정성 교수님 수업을 들었는데요. 큰 그림을 이렇게 그려주시는데 3월 달은 뭐하고 4월 달은 뭐하고 이렇게 딱딱 차례대로 이렇게 계획을 세워주시는데 그 계획에 따라서 저는 공부를 했거든요. 그래서 교수님이 그 시험 전주 그 오리엔테이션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전주 그 과목별로 뭐 공부해야 될 거. 그래서 딱 그렇게만 저는 진행을 했거든요. 교수님의 그 오리엔테이션으로. 그래서 합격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중개사법은 일단 제가 황정성 교수님의 수업을 들었거든요. 그때 3, 4월 때 제가 공부를 정말 열심히 했는데 교수님이 따로 이렇게 개인적으로 요약 프린트를 나눠주시더라고요. 가져왔는데 네, 이렇게 딱 보기 쉽게 이렇게 정리를 해주셔서 거기에 필기를 하고 제가 혼자서 개인적으로 계속 이 프린트만 돌려봤어요. 10월 달까지. 네, 그래서 다른 거 볼 필요도 없이 이런 자료로 이렇게 주셔서 정말 쉽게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별다른 거 없이 뭐 비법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. 교수님 수업만 들으면 일단 계산 문제 거의 한 70, 80%는 거의 풀린다고 보시면 되세요. 일단 해커스에서 시작한 게 전 정말 아니었으면은 제가 합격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, 정말 집중 잃지 않으시고 포기하지 않으신다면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